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긍휼의 얼굴을 구합니다. 저희들의 마음을 밝게 비춰주시고 아버지께서 저희들의 아버지 되심에 저희가 아버지의 자녀됨을 기뻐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얼굴을 구하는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백사십육 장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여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구 장 일 절로 십칠 절, 일 절로 십칠 절, 창세기 구 장 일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한 절씩 교독해서 봉독하겠습니다. 구 장 일 절로 십칠 절. 하나님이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되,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은 너희의 손에 끼쳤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리를 그 생명대를 굳게 묶지 말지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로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사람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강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거룩한 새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앞에 서 있는 우리는 결코 우연한 존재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은 하나님의 심판보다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인간의 실패보다 더 오래 지속되는 하나님의 언약을 증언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심판의 제, 아, 오늘 제목을 말씀의 제, 제목을 심판 이후에도 지속되는 하나님의 언약의 은혜라고 제가 잡아봤는데요. 어, 홍수 이후에도 하나님은 인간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과 칠 장에는 어, 우리가, 우리가 인간의 전적인 차, 타락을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이다 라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세상을 어, 심판하실 결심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얼마나 철저한지 그리고 냉정하고 공정한지를 보여주는 어, 사건이 됩니다. 그러나 어, 너무나 은혜이기에 창세기 구 장에서는 이제 하나님이 심판하시지만, 하나님이 진노하시지만 다행히 하나님의 진노로 그 장이 마무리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 장 마지막 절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은 노아에게 복을 주시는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홍수는 언약의 폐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시고 사람들을 사랑하시며 사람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해 따, 번성해서 땅에 충만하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던 그 말씀을 폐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언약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는 언약의 정화라고 할 수 있죠. 사람은 실패했지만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은 취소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사람을 통해, 인간을 통해 세상을 채우고 다스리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이지요. 어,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은혜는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주어지는 것이 은혜라는 것입니다. 어, 사람은 이제 우리 생명을 가지고 있지만 이 생명은 인간의 소유가 아닙니다. 인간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생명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우리 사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 절 시작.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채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아멘. 왜냐하면 생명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후에 루아흐, 하나님의 영, 생기를 우리에게 불어넣어 주셔서 우리가 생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피, 그곳에 생명을 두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피를 중요시하게 생각하고 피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그래서 피를 지켜야 한다는 이 말씀은 단순히 도덕적으로 지켜야 하는 명령이 아닙니다. 이것에, 이것은 어, 분명하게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어, 지키며 살아가야 하는 귀한 언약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는 인간의 생명에 대한 신학적인 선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은 생명을 창조하지 않았죠. 보존하지도 못합니다. 마음대로 취할 권리도 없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인간의 존엄은 인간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존엄은 하나님의 형상, 우리가 이것을 이마고데이라고 신학적인 용어로 표현하는데요. 하나님의 형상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을 가볍게 여기는 사회는 결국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는 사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고 아끼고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한 이 모든 것들을 관리하는 그런 영역들이 우리에게 맡겨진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우리는 말씀을 묵상하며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주님, 내 생명은 내 것이 아닙니다. 내 시간, 내 계획, 내 오늘, 나의 모든 것은 주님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새벽, 새벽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구 절부터 하나님은 노아와 언약을 세우고 계십니다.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십 절에 보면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어, 이 언약은 우리와 하나님이 맺은 언약이 쌍방의 언약이 아니라 일방적인 은혜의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를 먼저 찾아오셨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의인 삼아 주셔서 찾아오셨고, 하나님의 믿음으로 우리를 만나 주셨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선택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사랑을 지속하시고 지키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역시 어, 이 어, 홍수 사건 이후에 노아와 노아 가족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언약을 갱신하시고 세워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다시 지켜주겠다고, 내가 너희와 다시 계약을 세우겠다고, 언약을 세우겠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노아에게 어떤 요구를 하시지 않아요. 내가 다시는 물로 내가 세운 이 언약 무지개를 볼 때 내가 어, 다시는 물로 세상을 멸하지 아니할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 전적인 은혜로 그것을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어, 사랑해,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무지개 언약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이 언약은 개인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을 위한 것만도 아닙니다. 이것은 성경에서 오늘 읽었듯이 모든 육체, 모든 생명, 모든 생물, 온 땅을 향한 우주적인 언약이 됩니다. 그래서 무지개는 언약의 표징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놀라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그 무지개를 볼 때에 내가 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그 언약을 잊어버리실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무지개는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기 위한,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무지개를 볼 때 내가 그 언약을 기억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지만 그 언약을 볼 때 너희가 내가 한 언약을 기억하고 어, 내 언약을 기억하고 상기하라는 말씀이신 것입니다. 무지개는 인간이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한 그러한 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에게 한 약속의 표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무지개를 볼 때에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에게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그 약속을 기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의 깊이입니다. 우리는 잊어버리지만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우리는 흔들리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언약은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노아의 언약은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는 것을 보여집니다. 이 언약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표합니다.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는 이 약속은 다시는 심판이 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심판을 다른 방식으로 하시겠다는 것이지만 노아의 방주가 아니라 바로 갈보리 언덕의 십자가 위에서 그 심판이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향한 진노를 철회한 것이 아니라 그 진노를 자기 아들 위에 쏟아 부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당하지 못할 그 하나님의 진노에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입을 수 있는 십자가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무지개 언약보다 더 확실한 언약, 피로 세워진 새 언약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무지개 언약을 바라볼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언약을 기억하며 하루를 넉넉히 살아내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새벽에 우리가 붙들어야, 붙들어야 할 분명한 진리가 있습니다. 인간은 여전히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흔들리지만 하나님의 언약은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기억한다. 내 언약은 살아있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 은혜 안에 거하라. 이 언약에 하나님의, 하나님을 신뢰하며 심판보다 크신 은혜를 의지하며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냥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언약을 세우시고 그 언약을 끝까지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심판 이후에도 은혜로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이 새벽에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인간의 실패보다 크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우리의 연약함보다 깊은 사랑의 언약을 말씀을 통해 다시 붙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노아보다 의롭지 못합니다. 홍수 이전의 세대와 다를 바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언약 안으로 불러주신 은혜 앞에서 그저 엎드려 주님을 경외하고 경배할 뿐입니다. 우리의 생명이 주님의 손에 있음을 고백하오니 오늘의 호흡도 오늘의 시간도, 시간도 오늘의 걸음도 모두 주님의 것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답게 말과 행동과 선택 속에서 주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주님, 세상이 흔들릴 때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시고 환경이 불안할수록 무지개 언약을 기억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심을 날마다 확신하게 하옵소서. 이 새벽에 드린 말씀과 기도를 우리의 삶 가운데 친히 이루어 주실 우리의 언약의 중보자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언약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살게 하소서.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게 하소서. 어, 우리의 생명이 주께 있음을 기억하고 우리와 어, 나의, 나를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을 의지하며 살게 해달라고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환경과 상황을 보고 흔들리는 믿음이 아니라 심판 후에도 은혜를 선언하신 신실하신 하나님의 언약을 끝까지 신뢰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려움과 염려를 내려놓고 무지개 언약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만드셨음을 감사합니다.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닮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는 삶을 선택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생명이 주님께 속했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나의 생명도 존귀하게 여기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내 생명을 존중하, 존중하며 또 다른 이들의 생명도 존중하며 하나님이 지으신 온 세계의 피조물들을 존중하고 사랑하며 아끼고 지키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과 관계와 선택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대 속에서 생명을 존귀히 여기며 은혜에 합당한 거룩함으로 선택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지개 언약보다 더 확실한 언약, 무지개보다 확실한 그 언약, 십자가로, 십자가의 피로 세워진 그 새 언약 안에 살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자기 힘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은혜로 살게 하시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주님께로 인도하신 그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지만 하나님, 나의 의지보다 나의 생각보다 나의 계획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귀한 믿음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나와 우리의 가정과 또 아버지 하나님 내 자녀와 내 자손들과 하나님 우리 서귀포제일교회 그리고 나아가 이 땅의 온 교회와 하나님의 모든 교회와 또 하나님의 생명들과 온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 열방이 주님 손에 올려드리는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믿음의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언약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해가 선포되는 귀한 믿음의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믿음을 선포하는 날, 믿음을 지켜가는 날, 믿음으로 승리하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끝까지 신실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반응하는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